안녕하세요, 찐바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참 별건 아니지만 완전 짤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방에 오셔갖고 그런 거 어디서 구해요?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자, 처음 여기입니다. 아스가르드의 가호. 죽으면 또 가는 장소죠. 마나 포션 같은 거 어디서 구해요? mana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러면은 사냥하실 때 필요 없는 스킬, 지금 광역이 약하고 딜이 약한 스킬들은 끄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킬에서 보통으로 좀 바꾸면 사용 빈도를 스킬 중간에 좀 평타를 치면서 좀 덜 쓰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여기 보시면 명예상인이 있어요. 여기서 매일 두 개씩 살 수 있고요. 매일 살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명예코인은 어, 분쟁 지역 가면은 드랍이 됩니다. 부족하진 않으실 거예요. 뭐, 뭐 이런 것들이 있고 태양석도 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매주 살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많이 들죠. 오만 개 이런 걸로 축 살 수 있고요. 축 강화석 선택입니다. 그 다음이 어둠, 저주라고 하죠. 다운시키는 거 이런 것도 살 수 있고요. 여기서 마나 포션이랑 등등 살 수 있고, 다들 아시는 소모품에서 이렇게 살 수 있어요. 마나 재생 물약. 자, 그리고 은화. 은화가 많이 부족해요. 미치겠습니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 어, 은화 같은 경우는 맞아요. 해도 해도 부족합니다. 그만큼 많이 세졌다는 거예요. 스킬 렙도 많이 올려야 되고 이제 비싸죠. 그래서 좀 보탬이 되고자 일단은 강화석 있죠. 강화석 같은 경우 휘장 강화석이 있을 거예요. 휘장을 다 쓰고 남은 그 강화석 많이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거 파셔도 됩니다. 개당 이백 원 나오고요. 그거 장비를 눌리면 사냥하다가 이런 거 먹죠. 부감이 어느 정도 됐을 거예요. 이제는. 그러면은 이런 거를 팝니다. 파실 때 잘 파시고요. 팔백 원이죠. 개당. 꽤나 짭짜름합니다. 이런 거 팔고 뭐 이런 거는 이천 원이지만 거래소에 한 십 원쯤에 팔리기 때문에 거래소에 팔겠습니다. 제가 뭐 렙업이 빠른 건 아닌데 레벨업이 왜 이렇게 빠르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전설을 되게 늦게 뽑았거든요. 사십이 렙쯤에 뽑았는데, 그리고 직변을 해갖고 조금 느려요. 그리고 몰이사냥을 안 합니다. 귀찮아갖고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왜 빠르냐? 아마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잘 따라하고 계시죠? 주문서. 어, 이런 것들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제작을 안 하신 분들이 꽤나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금 개이득입니다. 일단 행운의 정수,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아이템 드랍 확률이 십 퍼센트. 어저께 업데이트 됐죠. 드랍률 희귀 같은 게 좀 잘 나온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걸 먹고 사냥하면 좀 좋습니다. 엄청 많으실 거예요. 한 번도 안 만드신 분들이 꽤나 많습니다. 이거는 은화, 그리고 이건 경험치. 저는 이걸 만들어 갖고 항시 먹고 다녔습니다. 그냥 항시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중급부터는 이제 이런 데서 먹었어요. 자, 어디서 먹냐면은 중급부터는 여기 발키리 전당, 혼돈의 신전, 홀크방 이런 데서 좀 먹습니다. 웬만하면은 여기서 먹고요. 그 다음에 좀 괜찮을 때는 여기서 먹고, 중급은 이런 데서 많이 쓰고요. 일반적으로 하급은 평소에 사냥할 때 그냥 먹고 다립니다.
오늘 밤도 반짝이는 댓글들, 에너지 넘쳐 터질 듯한 웃음들, 화면 안 herp 우리가 주인공, 쯤바티비와 함께라면 perfect song.
자, 이렇게 끝!